내일 내일 오나 본데 내일.
아하. 아, 그럼 오늘 <laughs> 다 출근하셨습니다. 예, 두 분이서 오붓한 시간을 이제 보내시면 되겠습니다.
어, 둘이 또 끙끙대다가 하루 가겠네.
아하. 예, 빨리 비행기표 끊어갖고 가야 되겠네. 이런 상황이면.
아,
잘 다녀오겠습니다.
어디로요?
아, 안 그래도 일본하고 태국하고 지금 베트남 이렇게 보고 있는데,
일본이요? 일본은 춥, 춥지 않나? 오키나와 아니면?
그거 가서 온천이라 <laughs> 온천 속에 이렇게 물속에 파묻혀가지고 머리만 이렇게 내고.
후쿠오카나 그쪽, 그쪽이나 가야겠네.
어디가 좀 나아요, 일본은?
뭐 유명한 데는 유후인가 그런 데 아니에요? 저 밑에? 구마모토 뭐 이런 데.
고마웠다. 아, 우리 아목님 그래도 이렇게 참 아시는 게 많으시단 말이야.
뭘 알아요? 난 그런 거 일치 안 가요.
고마웠어요.
구마모토에 한 번 가봤어요. 거기 뭐 예쁜 예쁜 온천이 많더라고요. 료칸에 료, 료칸이라 그러잖아요.
예, 료칸.
예.
어, 아, 온천이 이쁘다고요. 아가씨들이 이쁘.
그냥 아니 여, 여관 여, 여관이 되게 옛날식인데 아침 주고 아 저녁 주고 아침 주든가 그리고 그리고 보면 야외 야외 이렇게 온, 야외 온천 있어요.
아, 그래요. 네네네. 고마워 또.
그냥 그냥 야외 돌 같은데 칸막이만 치고 대충 위에 위에 그냥 난 좀 추울 때 갔는데 위에 딱 뜨끈하고 위에 하늘 보는데 어 좋긴 좋더라고.
아, 그 남녀 온탕. 네네.
비싸 근데 그거 료칸 저녁이 되게 정식으로 나와요.
아, 그래요.
예.
그, 아, 비싸. 그, 그 금액이면 동남아 쪽으로 가면은 훨씬 싼데, 그죠?
동남아 료칸이 없잖아.
아, 료칸. 저는 아가씨가 이쁘다 하는 줄 알았죠.
아가씨 뭐 내가 집사람하고 왔는데 어떻게 아가씨.
<laughs> 아, 뒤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제 우리 어, 고목님도 어느 정도 올라오셨고, 예, 떠나야지. 내가 얼마나 기다리고 있었는데 오매불망.
다음에 오십시오.
예, 아, 아. 호련히 <laughs> 안 오면 떠난 줄 아십시오.
그 다음 교육생을 고목수가 받으면 되겠네.
그 저 아무튼 교육 예, 받아서 하십시오.
<laughs> 내가
저 인수인계 해드리도록 가도, 어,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 이제 아무튼 또 지, 어, 하기 싫으실 때 되면 또 이제 우리 고목님한테 물려주시고 가시면 돼. 아, 이거 그렇게 무-, 물려주고 물려주고 이러면 참 좋을 텐데, 그죠?
그래야겠네. 아유.
이거 진짜 잘만 하시면 뭐 그런 거 상관없이 그렇게 좀 했으면 좋겠는데, 고목수님 어째 생각하십니까?
예? 예?
별로 가망이 없으시네. 서울이니까 뭐 추운 거, 추운 게 당연하겠죠.
그러려니 해야지. 맞습니다.
예.
그냥 불만 떼놓고 그냥 간다. 세상에. 불 뗄 차, 이 난로 옆으로 못 오고 해야 돼. 이 진짜. 일하시면 안 되는데. 아.
어제 누구 나왔다 하셨어요?
어제 아무도 안 나왔어요. 그래서 어제 쉬었습니다. 겸사겸사
네.
덕분에. 안 그래도 따뜻한 나라로 지금 가려고 지금 보고 있는데 어디로 가야 될까?
어때요, 요즘?
예?
비행기 표가 좀 어떻습니까?
그냥 비슷한 것 같은데요?
아, 그래요?
예, 예. 그래서 어디로 갈까 그러고 있습니다. 어, 아무튼 일찍 오셨네.
그런가요?
예.
삼십 분인데요.
어.
안녕하세요.
아, 일찍이 아니시구만.
에?
안녕하세요.
일찍이 아니시네.
뭐가 일찍 아니야?
아, 일찍 오신 줄 알았더니 일찍이 아니시네.
왜 딱 삼십 분이 안 돼?
일찍 오셔서 물도 좀 데펴놓고 장작 좀 갖다 놓고 그러셔야 될 텐데. 아, 아, 네, 이게 최선입니까?
이, 이, 이 정도가 최선이잖아.
정말 최선이십니까?
예.
아, 아, 이런 안타까울 때가. 정말 잘 쉬셨습니까?
아이고. 에?
잘 쉬셨습니까?
네, 뭐 그냥 집에 있었죠 뭐.
조용한 주중이 되겠습니다.
오늘 오늘 우리 둘인가요? 강, 강 목수님 안 오시나?
어, 까먹으면 저 주중에는 거의 안 오시고요.
아, 주중에 주말에 많아요, 강 목수님도?
예, 주중에 뭐 화요일인가 좀 시간 되신, 어, 화요일날 되시는 것 같고, 한 삼 일? 음, 그렇게 나오신다고.
음, 주말하고.
예. 오늘 뭐 정 목사님 오시면
오늘 뭐 오늘 안 오시? 저 대구 대구 갔잖아요.
오늘 안 오시나요? 어? 이 박 삼 일이라고 안 그러셨나요?
오늘 저 저더러 금요일 날 뵈- 보, 보자 그랬는데.
그러면 이게 답니다. 어? 어? 금요일 오신다고요?
그러니까 제가 화요일 날 못 오니까 수목도 쉬지 않냐. 그러니까 금요일 날 보자고. 그러면서 아 그러면 방법이 있어요.
아, 아, 방법이 없다고요?
방법이 있어요.
아, 있, 있으시답니다, 방법이. 야, 역시.
집에서 연구를 많이 해왔나 봐.
아, 젊은 피가 다르군요. 아.
이 삼각형을 그려가지고 이게 이렇게 되잖아요. 음. 그럼 이게 그 올라가는 그 나, 여기 나무의 내경이 되는 겁니다. 그 내경의 각도, 그래서 올라가는 그 각도를 구해가지고.
저거는 마지막에 모자로 씌우는 겁니다.
예예.
그, 그 지붕에다 얹히는 거예요. 안에 박는 게 아니라.
네, 그러니까 저희가 계산을 미리 할 거예요.
아, 아하.
그리고 어떻게 올라갈 건지. 총, 그러니까 여기서 총 그, 그거를 높이를 먼저 잡고, 그 다음에 요 올라갈 거에 반지름을 먼저 알아야 되겠죠.
높이를. 예. 아, 반지름. 어렵다.
그 다음에
도면 같은 거 자꾸 그려보셔야 돼, 컴퓨터로. 그러면 답이 나와요.
예, 요 대각선을
음.
이게 머리로는 이해가 안 됩니다. 이게.
길이를 먼저 구해야 구하, 요
공목님, 아무님 커피 black and
네. 네, 블랙 블랙 전 먹겠습니다. 네.
달달이. 고목사님은요?
네, 저 블랙입니다.
아, 예.
먼저
세계 최고의 바리스타가 커피를 오늘 한 잔. 아, 이 어려운, 으아, 이 진짜 공원으로 계산기가 나왔습니다. 아, 아하.
이게 사십칠 도가 나오는데.
왜 뭐 어떻게 계산돼 사십칠 대?
와.
아, 아까 요 밑, 밑변, 이게 삼각형으로 봤을 때 이게 밑변이잖아요.
사십오 도, 얘, 얘 지금 대충 봐도 사십오 도는 아닌데.
네.
그죠? 이렇게 계산하시면.
그러니까 이거 계산법이 이거 계산해도 쓸데없다는 생각이 자꾸 드는 거야. 나는 어제 난 어제 나도 계산 다 했거든.
그럼요, 그럼요.
예.
응? 그러니까 길이는 답이 나왔는데 이 제작하, 제작하니까 뭔가 안 맞는 거야. 그래서 나 열받아가지고 그냥 축구 그래서 하다가 <laughs> 포기했다니까.
그, 이거 좀, 좀 타이트하게 못 맞추십니까? 그냥 숭숭숭숭.
아, 아 그게 아니고 여기에 맞춰서 이게 기울어져 가지고 여기가
뭐, 삐딱한데요. 이거 레벨도 안 맞는데, 뭐, 삐딱한데. 예? 예, 예 집을 지으면 되겠습니까? 삐딱한데.
완전.
아, 예, 의미가 없습니다.
전체 집안을 싹 둘러보면 치면 지방이 지방이 다 집안이 다 이렇게 기울었어요.
땅! 아, 땅을 들어 올려야 되는구나. 이게 이동식 주택이랑 실제로 거기다 집을 짓는 거랑 이게 방법이 달라요.
음, 음.
이런 거 같은 경우는 어, 조립을 하는 것 같은 경우는 치수로 가야 됩니다. 우리가 치어 올리는 거는 레벨로 가, 가구로 가야 되는 거고.
치수로 간다는 게 무슨 의미죠?
근데 사람들은 이거 이동식 주택 이런 조립 형태를 만드실 때, 모듈로 만드실 때 사람들이 보통 보면 딱 한 대 놓고 레벨을 보고 지금 이렇게 조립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
네.
만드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근데 현,
어, 바, 바, 바닥 기초를 따로 치는 거 아니에요? 바닥 수평을 잡아가지고 기초를 따로 치는.
그 현장에는 돼 있죠.
네.
근데 공장에서 제작을 하잖아요.
아,
제작을 할 때 레벨 보면서 만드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러면 현장에 가면 안 맞지.
어.
근데 얘는 가구처럼 규격화가 딱딱 나와야 돼요.